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시즌칠이 출시가 되고 첫 일 티어 덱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영상은 각종 해외 사이트를 참고하고 직접 플레이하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패치 노트는 제가 최근에 올렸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덱은 폭풍 아오신 덱입니다. 덱 난이도는 어려운 편이며 덱을 완성했을 시 엄청 강력한 에이피 carry deck입니다. 아오신의 스킬은 스십 개의 번개탄을 발사하여 무작위적을 공격합니다. 각 공격은 마법 피해를 입히고 대상의 마나를 흡수하기 때문에 첫 스킬에 대한 마나 수급이 원활히 이루어진다면 상대방의 전력을 모두 휩쓸 수 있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쇼진의 창, 대천사의 지팡이, 보석 건틀렛 같은 에이피 아이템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여신의 눈물과 쓸데없는 지팡이를 추천합니다. 빌드업 알려드릴게요. 앞라인에 탐켄치와 스카너를 세워주고 트리스타나와 하이머딩거로 조련사를 받고 징크스한테 아오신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을 하시면 됩니다. 혹은 리신을 앞에다가 세워주고 비치 조각상 주위에 원거리 딜러들을 배치하고 이즈리얼한테 아오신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을 하셔도 됩니다. 아오신 덱을 플레이하기 앞서 해당 덱은 체제 전환이 필요한 덱이기에 난이도가 어려운 편에 속하며 따라서 폭풍 챔피언만으로 빌드업하는 데는 무리가 있으며 앞서 말한 두 개의 빌드업으로 다양한 챔피언을 활용하여 초반 경기를 운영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해당 덱을 플레이할 때 폭풍 시너지를 보유한 챔피언이 없다면 조련사를 중반부에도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초점을 두어야 할 점은 요술사 시너지를 활성화시켜 나미와 사일러스의 각 체력 회복 및 방어막으로 전투 유지력을 올리고 후방 딜러가 앞라인이 버텨주는 동안 적 챔피언을 다수 처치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체제 전환을 통해 고value로 덱을 구성하시면 됩니다. 폭풍 챔피언으로 빌드업을 했다면 비치와 용술사 시너지와 함께 중반부 경기를 운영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아오신이 등장하기 전 핵심 아이템은 이즈리얼을 통해 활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후 팔 레벨을 도달하여 사일러스를 추가한다면 난동꾼 시너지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팔 레벨 최종 덱 구성입니다. 오른과 사일러스로 앞라인을 세워주시고 상대방이 쓰레쉬가 없다면 아오신을 가장 구석에 배치하고 상대가 있다면 고value 챔피언들이 아이템 효과를 받도록 배치합니다. 야스오가 나오고 줄만한 아이템이 있다면 야스오를 넣어주셔도 좋아요. 주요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오른과 사일러스는 탱커형 챔피언의 효율적인 방어형 아이템인 덤블조끼, 워모그, 용의 발톱 같은 아이템을 주고 바드나 조이한테 핵심 딜러를 보조하는 지원형 아이템인 쇼진의 창, 힘의 성배, 지크의 전령 같은 아이템을 주고 아오신한테 마나 수급 및 피해량 증폭의 주문력 아이템인 쇼진의 창, 대천사의 지팡이, 보석 건틀릿 같은 에이피 아이템을 주고 나머지 아이템은 라바돈의 죽음 모자, 무한의 대검, 거인 학살자 같은 아이템이 좋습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추가 시너지를 주는 폭풍 증강체와 루덴의 메아리, 사이버네틱 통신, 천상의 축 축복, 보송 연꽃, 원칙의 원형 낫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덱은 분노날개 자야 덱입니다. 덱 난이도는 보통인 편이며 안정적인 전투를 지향한다면 밸런스형 자야를 추천합니다. 탱커 역할의 형상 변환자 특성을 보유한 챔피언들과 함께 전투를 지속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어 초중반부터 체력관리가 용이하며 부족한 공격 속도를 빛의 조각상과 민첩사수 특성을 보완하여 전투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무한의 대검, 거인 학살자, 최후의 속삭임이 좋기 때문에 비에프 대검과 고궁을 추천합니다. 초반 빌드업은 이 난동꾼, 이 포병대 빌드업으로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세나한테 자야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을 하시면 됩니다. 중반 빌드업은 세트, 트리스타나를 추가하면서 한 포병대와 한 분노날개를 받으면서 더욱더 안전한 빌드업이 가능합니다. 시바나가 등장하기 전 탱커형 아이템은 아끼지 않고 헤카림, 니코 등 전방에 위치한 아군 챔피언에게 활용하여 전투 운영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팔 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니코와 시바나로 앞라인을 세워주고 니코는 가장 가까운 아군의 모습으로 변신하고 체력을 제외한 모든 능력치를 복사하기에 시바나를 기용하고 있다면 가장 가까이에 배치하여 광범위한 군중 제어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모렐로노미콘을 보유하고 있다면 적에게 치유 감소를 더욱 넓게 부여할 수 있습니다. 자야 주위에 나르와 비치 조각상을 배치합니다. 지크의 전령과 밴시의 발톱이 있다면 자야는 좌우 끝열에 배치하고 헤카림의 스킬은 대상을 향해 마법 피해를 입히고 기절을 시키기 때문에 상대가 암살자가 있다면 뒷라인에 배치해 딜러가 안전하게 딜을 할 수 있게끔 뒷라인에 배치하시면 됩니다. 주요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애쉬는 자야를 보조하는 지원형 아이템인 밴시의 발톱과 지크의 전령이 좋고 시바나 아이템은 거인의 결의, 덤블조끼, 워모그 같은 방어형 아이템, 자야 아이템은 무한의 대검, 최후의 속삭임, 거인 학살자, 구인수 같은 아이템이 좋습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추가 시너지를 주는 민첩사수, 분노날개 증강체와 집중 공격, 짜증내기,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과 천상의 축복, 최후의 저항, 전투훈련, 최고의 친구가 좋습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덱은 요술사 아우솔 덱입니다. 난이도는 요술사 상징을 필요로 하고 고value 덱이기 때문에 어려운 편입니다. 하지만 완성했을 시 일 등할 포텐 가능성이 매우 높은 덱입니다. 아우솔의 스킬은 불안정한 블랙홀을 무작위 적 위치 아래 소환하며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범위가 오십 퍼센트씩 피해량이 이백씩 증가하기 때문에 요술사 시너지는 스킬을 두 번 사용해서 이와 잘 어울립니다. 시작 아이템은 쇼진, 총검이 좋기 때문에 디에프와 연운을 추천드리고 안정적인 빌드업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방템인 거인의 허리띠와 조끼도 괜찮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하이머딩거와 트리스타나로 윤여미를 키우고 앞라인에 탐켄치를 배치하고 징크스한테 아우솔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을 합니다. 혹은 별과 요술사로 빌드업을 하면 보다 안정적인 빌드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나미한테 아우솔 아이템을 주시면 됩니다. 징크스 빌드업을 했다면 축제와 난동꾼을 올려주면서 아우솔이 나올 때까지 버티면 됩니다. 아우솔이 나왔다면 아이템들을 아우솔한테 넘겨주면서 요술사 아우솔 덱 쪽으로 덱 전환 해주시면 됩니다. 앞라인에 사일러스를 배치하고 상대가 쓰레쉬가 없거나 덧발이 있다면 아우솔은 좌우 끝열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조이야, 바드 같은 고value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주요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사일러스 아이템은 워모그, 가갑, 용발 같은 방템을 몰아주고 바드한테 보조용 아이템인 지크와 성배를 주고 조이는 마나 수급 아이템과 보조 아이템은 쇼진과 스태틱을 주고 아우솔은 쇼진, 총검, 요술사 뒤집개 상징이 좋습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추가 시너지를 주는 요술사 증강체와 루덴의 메아리, 부익부, 사이버네틱 통신, 우주의 선물, 정수 도둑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덱은 리롤 바루스 덱입니다. 이 덱은 각종 해외 사이트에서 높은 순방률과 픽률을 보이고 있는 덱입니다. 덱 난이도는 삼 코스트 리롤 덱인데도 불구하고 열 시너지로 삼성이 뜰 확률이 높기 때문에 겹치지만 않는다면 쉬운 편입니다. 시작 아이템은 에이디 아이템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비에프 대검과 곡궁이 좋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이 난동꾼, 이 민첩사수를 가면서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빌드업을 합니다. 중반 빌드업은 바루스가 나왔다면 바루스한테 아이템을 주고 난동꾼을 추가하면 보다 안정적인 덱으로 피관리 운영이 가능합니다. 상황을 보면서 칠, 팔 레벨에 리롤을 돌려 바루스 삼성을 찍고 팔 레벨 최종 덱 구성입니다. 스카너, 일라오이, 오른, 쉔으로 사 난동꾼, 이즈리얼, 자야, 트위치, 바루스로 다 민첩사수로 구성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덱은 이 민첩사수로 내리고 사이펜을 추가하면서 사 난동꾼, 사 속삭임, 이 민첩사수 바루스 덱입니다. 여러가지 상황에 맞게 덱을 유동적으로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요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바루스를 보조하는 아이템인 덧발과 지크가 있으면 좋고 일라오이한테 워모그, 가시갑옷, 용발 같은 방템, 사이펜은 에이디 아이템인 피바라기, 구인수, 거인의 결의, 바루스 아이템은 주검, 구인수, 루난, 무대, 거학을 적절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추가 시너지를 주는 민첩사수 증강체와 집중 공격, 약점, 재생의 바람, 교환의 장, 천상의 축복, 초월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덱은 리롤 요네 덱입니다. 신기루 시너지는 전 시즌의 돌연변이 시너지와 비슷하게 매 라운드마다 다른 특성 추가 효과를 얻습니다. 전기 가부와 대장군, 해적, 빛의 인도자, 처형자, 주문검, 결투가로 총 일곱 개의 특성이 있는데 여기에서 제일 좋은 특성은 결투가이며 결투가가 나왔을 시 덱계로 가도 좋으며 빛의 인도자, 해적 말고는 다 가볼만 합니다. 초반 빌드업은 이 난동꾼과 이 전사로 빌드업을 하시면 되고 요네는 이 코스트이기 때문에 육 레벨의 요네를 최우선으로 삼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팔 레벨 최종 덱 구성입니다. 다 전사 기반의 난동꾼들이 잘 나온다면 다 난동꾼으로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는 쪽으로 가주셔도 됩니다. 혹은 다이아가 나오면서 아이템이 있다면 육 신기루 요네 덱도 좋아요. 덱은 유동적으로 세게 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주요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요네 아이템은 피바라기, 구인수, 수은을 자주 주며 나머지 아이템은 상황에 따라 무대, 정손을 줄 때도 있습니다. 다이아와 야스오 아이템은 무대, 피바라기, 거결, 정손 같은 에이디 아이템을 주시면 됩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추가 시너지를 주는 전사, 신기루 증강체가 좋고 리롤 덱이라 교환의 장과 경량급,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 천상의 축복, 약점, 거대한 힘, 티아멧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미 요술사 덱도 좋은데 이 덱은 제가 최근에 삼 분 미만으로 짧게 영상으로 제작했으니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십이 점 일일 패치 이후로 좋은 일 티어 운영 덱과 리롤 덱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이후에 좋은 덱들이 더 있다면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